사랑엔 거짓이 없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해라. 우리가 이런 마음을 품지 않았을 때 왠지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형제를 미워하고 돌아서서 하나님 그러면 아무래도 내 마음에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멀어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렇죠? 내가 특별히 이웃 사랑을 실천할 때에 드디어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가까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바로 그것이 영역입니다. 우리 가정과 직장 그리고 만나는 모든 인생 앞에서 이 믿음의 덕의 지식을 펼쳐야 하는데 그때 분명히 뭐가 다가오냐 하면 내 마음속에 좌절과 실망과 슬픔과 절망이 다가오는데 그것이 다 우리를 튼튼하게 하는 겁니다. 경건과 형제 우애와 사랑을 공급하라 라는 뜻인데, 우리가 이 경건이라는 것은, 경건과 형제 우애 사랑을 공급하는 것은 기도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연습하고 훈련에 때를 깎는 고통이 있어야 됩니다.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숙달된 자리로 들어갑니다. 그때야 비로소 우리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의와 희락과 평강이 흘러 넘치는 체험을 하게 돼요. 이 믿음의 행함이라는 것은 바로 믿음의 시작이고 믿음의 완성으로 가는 길이에요. 성경은 우리를 부를 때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한 거룩한 군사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룩하다는 것이 먼저 전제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거룩하지 않습니다만 그 거룩한 전쟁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함께 동참하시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악한 사탄 마귀와 그의 악한 영들과 세력과 싸우기 위한 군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당해야 되고 힘있게 싸워야 되고 강건해야 하고 깨어 기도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상념치 아니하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